안녕하세요. 청담리츠부동산 김종찬입니다. 네, 제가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제 뒤에 바로 보이시는 역이 청담역 12번 출구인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건물은 청담역 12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제 뒤에 바로 보이시는 이 건물입니다. 제가 다시 보여드리자면, 네, 정말 청담역 12번 출구 바로 옆에 붙어 있는 해당 건물이고요. 해당 건물은 지하 2층부터 지상 7층 규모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2005년도에 지어진 건물이라서 건물 외관 컨디션이나 내부 컨디션도 그래도 어느 정도 양호하게는 유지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내부적으로 리모델링을 한번 필요한 컨디션입니다. 이렇게 지상 1층에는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해당 건물은 일단 청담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고 지하철역 바로 앞에 하고 위치하고 있는 건물이지만 평당 매매 금액이 2억 1천만 원입니다. 이쪽 강남 쪽이나 청담동 쪽으로 어느 정도 건물의 이 가격 추이를 조금 아시는 분이라면 정말 매력적인 이 금액으로 진행 중인 매물이란 걸 아실 텐데요. 네, 해당 건물은 이제 매입을 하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필요한 컨디션이지만 리모델링만 해 놓으신다면 사옥으로 사용하시기에는 물론이고요. 병원이나 학원 같은 굉장히 우량한 임차인이 입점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건물입니다. 제가 계속 좋은 위치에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한번 해당 건물은 꼭 한번 직접 방문하셔서 이 위치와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럼 제가 해당 건물의 개요를 조금 읽어드리고 이 주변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강남구 청담동 73-1 그리고 2번지 두 필지고요. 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전면도로 30m 도로를 끼고 있고요. 청담역 12번 출구 바로 앞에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95.8평, 건축물은 지하 2층부터 지상 7층까지 총 연면적이 221.6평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57%, 용적률 173%로 지어졌기 때문에 이 3종 일반 주거지역의 용적률 제한이 250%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증축할 수 있다면 증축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은 충분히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주차는 1층에 5대, 그리고 준공연도는 2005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해당 건물은 전체 명도가 가능하고요. 매매 금액은 205억 원, 평당 매매 금액 2억 1,400만 원입니다. 해당 건물을 다시 보여드리자면 저기 앞에 보이시는 사거리가 경기고 사거리고요. 6차선 대로변을 끼고 있는 청담역 바로 앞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지금 여기 주변으로 저기 청담역 바로 앞에 푸르지오시티 오피스텔이 있는데 그 바로 뒤에 부지도 지금 신축을 하려고 펜스가 쳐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저기 건너편으로 홍실 아파트와 삼익 아파트가 지금 재건축 공사가 진행 중이고, 해당 건물 바로 뒤에 보시면 이 진흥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쪽도 나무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진흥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도 아파트 전체가 굉장히 대형 면적이기 때문에 향후에 굉장히 비싼 이제 고급 아파트로 재건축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재건축이 다 완료되고 나면은 해당 건물 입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무조건 병원 임차 놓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운영한 임차인들이 정말 앞다투어 들어오고 싶어하는 그런 위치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건물은 이 청담동에 너무너무 좋은 위치에 굉장히 좋은 금액으로 진행 중인 건물을 소개해드렸고요. 해당 건물이 지금 당장에는 조금 비싸 보이실 수 있지만 위치가 너무 좋고 주변에 아파트 재건축 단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고, 또한 27년에서 29년 사이에 저기 삼성역 영동대로 쪽 지하복합개발공사와 GBC 4호기 완공되면은 분명하게 이쪽으로도 수혜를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청담역 12번 출구 앞에 있는 너무너무 좋은 건물을 소개해 드렸는데, 해당 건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문의하실 점 있으시면 유선상으로 연락 주셔서 좀 더 자세하게 안내 받아 보시고요. 다음에 제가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